이영애가 스무 살 연상 기조 자산가와 시골에서 살고 있는 모습이 공개돼 큰 화제인데요. 이영애는 지난 이천구 년 스무 살 연상의 사업가 정호영 씨와 결혼을 하였는데요. 당시 두 사람의 나이 차이가 많이 나 많은 구설수에 올랐었던 이영애는 현재 슬하에 쌍둥이 남매를 두고 있습니다. 결혼 후 이영애는 구 년간 방송활동을 접고 지난 이십 년도에 허씨로 드라마 복귀를 하였는데요. 최근 이영애는 자신이 운영하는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주말 여름 뭘 해먹을까 라는 짧은 글과 소박한 차림의 옷을 입고 자신의 정원을 가꾸는 모습의 사진들을 공개했는데요. 해당 모습을 본 많은 팬들은 대충 입은 것 같은데 미모는 역시 여전하네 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이영애는 방송활동을 안하는 기간 동안에 가족과 함께 살면서 다양한 식자재들을 직접 키워서 음식을 만들며 행복한 시간을 보는 것에 대한 애착이 있다고 언급하였는데요. 두 사람의 나이차가 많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의문을 가졌었는데 최근 유튜브 채널에 나와서 마지막 키스는 언제 하셨냐 라는 질문에 이영애는 매일 한다, 어제도 했다 라고 답변하자 해당 소식에 많은 사람들이 부부금술이 좋아서 보기 좋다, 솔직한 표현 보기 좋았다 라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